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에이포 물기 챌린지 해봤나요? 자, 해봤다면 이제 저녁 때 가족이 왔죠? 어, 엄마, 아빠, 동생이랑 한번 해봅니다. 자, 이 에이포지를 한번 구깁니다. 이거 아깝지만 한번 구기세요. 이왕 썼던 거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썼던 거면 이렇게 구겼다가, 예, 한번 펴보세요. 피면 아까보다는, 예, 예, 보기는 안 좋은데, 예, 머리에 올릴 수 있습니다. 머리에. 예, 그렇죠. 그래서 가족이랑 하는 거니까 마스크 벗어도 되잖아요, 집에서. <laughs> 예, 되게 웃긴가 봐요. 예. 자, 이렇게 올리고 먼저 상대방 걸 떨어뜨리면 이깁니다. 이거 제목은 입김 전쟁. 입김 전쟁입니다. 손 쓰면 안 되고요. 입김으로만. 제가 가다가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많이 잘 못 움직여요. 자, 준비. <laughs> 자, 일 대 영. 먼저, 먼저 떨어뜨렸습니다. 저는 옆에다가 이렇게 했는데, 예. 웃겨가지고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. 웃겨가지고. 자, 일 대 영. <laughs> 자, 이 대 영. 자, 마지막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 자.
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다.
네, 오케이. 네, 이게, 어, 이게 잘 써야 돼요, 이게.
야, 이거 씨.
쓰는 게.
되게 많이 이거 조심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이 대 영. 아, 이 대 일. 자, 이거 계속 이것만 하면 좀, 네, 그러니까. 자, 우리가 그래서 에이포 물기 챌린지 해봤다면, 이 에이포지를 구겨서 머리에 얹고, 좀 구겨야 되는 거는 이게 그 상태로 하면 너무 쉽게 떨어져요. 그래서 구겨서 올리면 그래도 좀 잘 버티니까, 가족들과는 코로나 상관없으니까 우리 가족입니다. 자, 입으로 불어서 떨어뜨리는, 예, 게임도 한번, 입김 전쟁 게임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자, 화이팅!